먼 길, 나태주. 함께 가자, 먼 길. 너와 함께라면 멀어도 가깝고 아름답지 않아도 아름다운 길. 나도 그 길 위에서 나무가 되고 너를 위해 착한 바람이 되고 싶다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백경현입니다. 여기는 샛다리 저수지 샛다리 수택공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엄마 약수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다니지 않는 길, 가족과 함께, 연인과 함께, 또 반려견과 함께 할 수 있는 산책의 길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샛다리 저수지인데 형제 약수터 쪽에서 흘러 내려오는 물을 이 담수했다가 원래는 농경지 쪽으로 이렇게 흘러보내는 곳이었는데, 지금은 이 밑에 농사 짓는 농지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생태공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물이 들어와서 방류가 돼야 되는데 저수지 옆에 그 실개천 쪽으로 막바로 흘러 내려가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깨끗한 편은 아닙니다. 앞으로 준설을 해서 깨끗한 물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, 우기에는 흙탕물이 저 실개천 쪽으로 흘러내려가도록 하고, 지금 구리경찰서 앞에 광개토 대왕에서 우리 장자호수로 가는 실개천을 만들어 놨는데, 사실은 하수 처리된 물을 흘려보낼 게 아니고 여기 깨끗한 물을 밤에는 담수를 하고 낮에 아침서부터 이렇게 흘려보내 가면은 우리가 그 깨끗한 물을 가지고 발도 담그고 세수할 수 있는 천연 지하수인데, 그거를 나중에 정책적으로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천연 이용했는데 저로 내려가는 곳이 있긴 한데 내려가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이곳은 개인 사유지입니다. 강변 약수터로 가는 길이 아니면은 이게 개인 사유지를 사용 못하는데, 토지주가 부득이하게 이곳을 통해 지나가신다면은 통행하셔도 된다고 이렇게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. 근데 다만 꼭 이렇게 토지주가 부탁을 했네요. 하나는 반려견의 대변은 반드시 치우셔야 한다라고 했고, 또 하나는 꽃나무, 농작물 등등 일체 개인 사유재산이므로 만지지 말아달라는 부탁을 했고, 또 하나는 담배꽁초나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달라. 이 세 가지 사항을 말씀을 하시면서 이 통행을 허락해 줬네요. 토지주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양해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 강변 약수터를 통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참 호적한 곳 아닙니까? 산으로 딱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이 망우산이 참 좋습니다. 이것도 구리시가 이렇게 수질관리를 해줍니다. 10월 13일 날 수질검사를 했네요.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물이다. 이렇게 물을 한 잔 또, 제가 한번 맛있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물맛이 괜찮습니다. 여기 조금만 지나가면은 넓은 길이 나타납니다. 약간 경사가 있어 가지고 좀 숨이 찹니다. 등산화를 착용하니까 아휴, 훨씬 낫네요. 그러니까 여기가 딱 셋다리 저수지하고 백교 저수지 가는 중간 지점이네. 600m씩. 저희는 망우순환로로 조금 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망우순환로로 가기 전에 좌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그 길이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숨은 산책로입니다. 제가 저희 집에 반려견을 키울 때 우리 반려견과 함께, 가족과 함께 산책을 왔던 이 코스입니다. 하루에 몇십 명 정도밖에 이용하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만 이용하는 길입니다. 벌써 들었을 때부터 이렇게 원시림처럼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? 세상에 온갖 시름을 다 잊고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곳 아닙니까? 참 구리시가 멋있는 곳입니다. 이게. 아, 가을 풍경이 좋네요. 망우 일보로가 보이네요, 저기. 겨울에 얼었다가 봄에 땅이 풀려도 이 질척거리지 않고 다닐 수 있는 길이에요. 여름에 선크림을 안 바르고 와도 되는 지역.
단풍-나태주. 숲속이 다 환해졌다. 죽어가는 목숨들이 밝혀놓은 등불. 멀어지는 소리들의 뒤통수. 내 마음도 많이 성그러졌다. 빛이여 들어와 조금만 놀다 가시라. 바람이여 잠시 살랑살랑 머물다 가시라.
우리가 이게 다녀봐서 아시지만 정치인이 다니는 길은 아니다. 정치인 만나기 싫은 사람들은 이 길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치인이 이 길로 올 리가 거의 없으니까. 동원천 약수터입니다, 여기가. 자, 먹겠습니다. 아유, 아이고, 좋습니다. 시원하고. 아, 이쪽에 또 약수터가 하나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아주 뭐 계곡물을 이용한 약수터인데 이름 없는 약수터. 예, 율곡천이에요. 율곡천. 시에서 관리를 안 하고 있네요. 296m 되는 야트막한 산에 이렇게 수량이 풍부하고 약수터가 이렇게 많은 곳은 아마 수도권 산 중에 유일하게 이 망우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여기 또 약수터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약수터가 동죽천. 엄청 많습니다, 약수터가. 괜히 끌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물을 가둬두는 곳이네요, 이게. 어휴, 물을 한번 살짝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원하고 좋네. 여기가 둘레길 1코스, 깔떡고개 쉼터로 가는 길하고 관용탑으로 가는 길, 또 용마산 오보로로 가는 길, 갈림길입니다. 여기 조금만 더 가면은 동화천 약수터, 요 주변 약수터 중에서도 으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근데 아쉽게도 구리 시민들이 별로 많이 이용하지 않고 이 서울 시민들이 다수입니다. 여기 헬스장도 조성되어 있는데 구리 시민만 3사람이고 나머지는 다 서울 시민, 자체적으로 10,000원씩 내서 이 자율적으로 관리하는 곳입니다. 아이고, 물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저희가 구리시 숨은 둘레길 산책길을 이렇게 쭉 왔습니다. 누구나 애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족과 같은 그런 산책로입니다. 그리고 여름철, 가을철, 봄철, 겨울철 다 1년 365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, 특히 여름철에는 숲길로만 이렇게 이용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안 발라도 이용할 수 있는 도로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이 산책로를 잘 오다 보면 표지판이 잘 안 돼서 찾아오시기가 힘든데, 앞으로 표지판 정리를 잘해서 이용자들의 길을 잃거나 또 혼돈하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체육시설, 편의시설도 좀 많이 갖춰서 우리 이용자들의 사랑을 받도록 이렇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더 좋은 곳으로 이렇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